서울 서이초 교사 사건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 황당하고 또 분노하고 있습니다.
음.
우선 교권이라는 용어를 정확하게 짚어봤으면 하는데 구체적으로 뭐 교권을 어떻게 의미를 지정할 수 있을까요?
아쉽게도 이제 저희가 지금 교권에 대한 법령적 정의가 없습니다. 뭐 대통령령이나 총리령이나 뭐 교육부 장관령에서도 이 교권이라는 것이 정확하게 무엇을 이야기한다라는 게 규정이 되어 있지 않는다는데 전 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나 싶습니다.
음, 음,
다행히 저 충남하고 인천에서 그 교육 조례에서 보니까 교권이라는 개념은 해놨더라고요.
음,
거기 보면 이제 교권이라는 건 학생들에 대해서 우월권을 갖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자녀 교육을 위임받아서 교사의 전문 능력과 인격으로 외부 간섭 없이 자유롭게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권리다라고 해놨습니다.
음,
이제 조례에서 그 정도 해놨지 국가적 차원에서 법령적 그 정의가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.
네네.
예.